11월 25일 목요일 사사기 11장 12절로 28절 말씀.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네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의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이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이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암몬과의 외교전. 네, 암몬과의 외교전이죠. 오타예요. 매일 성경 오타. 네, 이게 암몬으로 돼 있는데, 예, 암문입니다. 오타가 있죠, 뭐. 사람이 하는 일인데 다. 입다는 요단 동편의 북쪽 지역을 내놓으라는 암몬 왕의 요구가 얼마나 터무니없는 것이며 그의 침략이 얼마나 명분 없는 일인지 조목조목 논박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선과 악을 판결하시는 공의로운 심판자이십니다. 그래서 입다는 암몬 왕의 명분 없는 침략과 부당한 요구 앞에서 이스라엘과 암몬 사이에 누가 옳은지 판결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했습니다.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운 갈등을 겪을 때 하나님께 공평한 판결을 의뢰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지만 암몬 사람들이 하나님의 판결을 믿지 않으니 별 수 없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실을 왜곡하면서까지 하나님의 백성을 비난하며 힘을 빼앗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을 침략하느냐는 입다의 질문에 암몬 왕은 길르앗이 속한 요단 동편 땅이 원래 암몬 땅이었는데 이스라엘이 점령했으니 전쟁하고 싶지 않으면 이제라도 돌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입다의 대답에서 보듯이 그 지역은 암몬의 영토이던 적이 없었습니다. 입다가 역사를 훑으며 사실을 밝히고 오류를 논박해도 암몬 왕은 듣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그의 관심은 이스라엘을 약탈하는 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억측으로 애꿎은 교회와 성도를 비난하고 활동을 위축시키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현실에 너무 놀라거나 위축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당성을 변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암몬 왕의 억지 요구에 입다는 역사적 사실과 신학적 논거를 가지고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올라오면서 아르논 남쪽에 위치한 에돔이나 모압에 발도 들이지 않았습니다. 암몬 왕이 자기네 영토였다고 주장하는 아르논 북쪽 땅은 본래 아모리 족속의 땅이었으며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이 먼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바람에 하나님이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국경을 접하고 있는 모압 왕도 이스라엘과 싸운 일이 없듯이 암몬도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암몬도 지난 300년간 이스라엘의 점유권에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입다의 암몬 침략과 요구가 터무니없는 악에 불과함을 논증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과 정당성을 모르면 근거 없는 비난에 위축되고 물러나게 됩니다. 교회를 향한 세상의 목소리에는 들어야 할 비판도 있지만 억지 비방도 있습니다. 그런 소리에는 반론을 펼 수 있는 지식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활동을 위축시키는 세상의 위협을 이기는 지식과 지혜를 주소서.
네, 이제 한판 승부를 하기 전에 먼저 대화로 하는 거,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입다 사사 시대에 암몬과 이스라엘이 이제 대치 관계에 있었는데, 이게 이 암몬이 누구냐 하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암몬이 누구냐? 뭐 당연히 다 아시겠죠. 암몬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 롯의 둘째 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들의 그 혈족입니다. 이스라엘의 혈족이죠. 이제 형제 동족이죠. 모압은 그의 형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모압과 암몬이 이제 롯의 그 아들들이며 손자들이었겠죠. 네. 뭐 딸들이 이제 아버지를 술 취하게 해가지고 이제 아버지와 동침해서 낳은 아들들이잖아요. 모압과 암몬 자손이 참 출생이 참 불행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다음에, 야, 이 모압과 암몬 자손의 땅은 건드리지 마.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들의 땅을 취하지도 말고 전쟁하지도 말고, 예? 그 광야를 지날 때 그냥 잘 지나가기만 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2장 19절로 20절, 신명기 23장 3절로 6절 보시면 그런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명기 2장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모세가 이제 과거 이야기를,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설교하는 내용이 신명기잖아요. 그러니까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은 그냥 사이좋게 지낼 수도 있었던 민족들인데, 하지만 사실상 많은 경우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항상 이스라엘에게 적대적이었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솔로몬 당시에 잠깐 우호적인 관계, 정략 결혼을 통해서 우호적인 관계가 있었지만 항상 적대적이었어요. 좀 안타깝죠. 예, 먼저 일단 뭐 대화를 해보니까, 예, 뭐 억지 주장을 하는 거죠. 마치 일본이 독도는 우리 땅 뭐 이런 것처럼. 그럼 우리는 대마도는 우리 땅 뭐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착해가지고 그런 소리는 안 하고 독도는 우리 땅 <laughs> 그렇게만 하고 있죠. 300년 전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자기 땅을 점령했다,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암몬 왕이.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왜 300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지금 와서 땅을 달라고 그래? 말이 안 되죠.
사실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이스라엘을 너희들을 치고 싶은데 우리가 군사적으로 강하니까 내가 좋은 말로 할 때 그냥 다 항복해, 다 내놔. 그렇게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결국 자신감이 있었던 거죠. 군사적으로 내가 힘이 세니까 괜히 그냥 헛소리 하는 거죠. 옛날 자기 영토라고 생각하는 곳이에요. 근데 이게 300년 전인데? <laughs> 아니, 300년 동안 아무 소리 안 하다가 지금 와서 영토를 달라고 한다고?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결국은 이게 뭐냐면 이제 힘이 있으니까, 예? 이스라엘의 힘이 약해졌고 힘이 있으니까, 힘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의 어떤 말도 다 옳은 말이 된다는 착각에 빠지는 거예요. 오늘날도 그런 사람도 무지 많죠. 힘이 진실을 결정하는 그런 나라에서 여러분 살고 계신 거예요. 예. 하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때요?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진실을 바꿀 수는 없죠. 네. 그래서 입다가 이제 역사적인 반박을 하는 거죠. 아니야. 이스라엘이 과거에 출애굽해서 가나안에 왔을 때 아니 일부러 침략한 거 아니잖아. 그렇게 얘기한 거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길을 좀 열어달라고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그런데 이제 안 비켜주니까 돌아가고 막 그랬는데도 그래도 그냥 우리를 공격 먼저 했잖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어쩔 수 없이 과거에 암몬하고 싸운 거죠. 그래서 싸워가지고 싸웠으니 어때요? 싸워서 이제 이겼으니까 결국은 그 땅을 차지할 수밖에 없었다. 예정에는 없었지만 어쨌든 싸움에서 이겨서 차지한 그 땅을 이제 두 지파 반에게 분배해 줄 수밖에 없었다. 그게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입다가 역사 공부를 그래도 잘했어요. 예, 변방에서 잡류들과 이렇게 어울려 지내면서도 상당히 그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한, 조상들의 역사에 대한 이 지식이 있었어요. 똑똑한 친구예요. 그리고 덧붙여서 땅을 돌려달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주장을 또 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셨다. 그 싸움을 너네가 먼저 시작을 해서 그렇게 된 건데 결국 하나님이 그 땅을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가질 수밖에 없다. 너네도 너네 신 그모스가 땅을 주면은 안 갖겠냐. <laughs> 그렇게 반박을 합니다.
결국 이건 뭐냐? 결국은 그모스가 더 강한 신이면 한번 싸워봐라, 뭐 이런 얘기겠죠. 예, 우리 하느님이 더 강하다 하는 거죠. 역시 입다도 강한 자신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모압 왕 발락이 감히 이스라엘을 침략할 생각을 안 했던 것처럼 암몬 왕도 침략 시도를 접는 것이 너한테 좋을 거다, 그렇게 회유를 하기도 하는데요. 암몬 왕이 몰랐겠어요? 알겠죠. 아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기들이 힘이 지금 세다고 생각을 하니까 강력하게 주장을 하는 거죠. 힘센 사람들이 착각을 많이 해요. 힘이 세면 자신들의 모든 말과 행동이 거짓 위에 쌓은 것도 다 진실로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국가 간에 참 그런 차원에서 일본이 뭐 독도는 우리 땅 뭐 이런 거 얘기하고 막 그 러시아에 대해서도 뭐 쿠릴 열도 뭐 우리 땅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런 거 보면은 일본 사람들이 좀 양심이 없어요. 한때 경제 대국 세계 2위였잖아요. 그 자만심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30년 동안 지금 경제가 바닥을 치고 있는데 결국 정치가 선진화되지 않으면 국가의 발전은 어떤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참 그게 참 슬퍼요. 네. 정치가 이제 민주주의가 돼야 공의가 선포되고 그리고 정의가 살아나고 좀 그런 민주주의 사회가 돼야 이게 당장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뭐 민주주의 맨날 회의하고 그냥 카리스마 있는 독재자가 딱 선한 독재자가, 예, 나서서 쫙 이렇게 하면은 훨씬 빠른데, 예, 과거에 그랬죠. 우리나라가 독재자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뭐 경제 발전이 안 된 건 아니에요. 되긴 됐어요. 그런데 부작용이 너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은 SNS가 발달하고요. 뭐 인터넷이 아주 발달해 갖고요. 뭐 원거리에 있어도요. 뭐 제가 한국에 와서 보니까 뭐 이 그 매스컴의 엄청난 능력이에요. 예. 그냥 미국에서는요, 뭐 뉴스를 사람들이 다 안 봐요. 다 봐도 자기 지역, 자기 주의 뉴스를 보는 것만 해도 바빠요. 전체 연방 다른 주에 무슨 일이 있다 이런 거 관심 없어요. <laughs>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하튼 오히려 한국에 있으니까 미국 소식을 더 많이 듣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또 한국 소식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이제 뉴스는 꼬박꼬박 보는데 한번 뉴스에 떴다 그러면은 전 국민이 다 알게 돼요. 예, 이게 이제 우리나라가 조그만 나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매스미디어가 굉장히 많이 발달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감사한 것은 이제까지 공중파 뉴스가 다 정확한 팩트만 전달한 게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즘 개인 방송들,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보면 거기에도 물론 가짜 뉴스가 아주 판을 치지만 그래도 외롭게 또 진실을 또 말하는 그런 채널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개를 다 보다 보면 판단을 하게 돼요. 아, 이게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구나. 아, 누가 거짓을 말하고 있구나. 그런 걸요. 여튼 오늘 입다와 암몬이 이 사자를 서로 보내면서 이렇게 대화를 한 내용, 외교죠, 외교. 이게 이제 외교전이에요. 입다는 무력전쟁 이전에 외교력을 최대한 동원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지혜롭고 그리고 현명한 판단과 시도를 한 거죠. 물론 암몬 왕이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전쟁이 터집니다. 네, 내일도 입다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